요거 그리고 난 요거 참 재밌더라고. 이것도 뭐 같은 루이비통 봉투인 것 같은데.
그렇지. 이것도 이제 루이비통, 이것도 마찬가지 루이비통 봉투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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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봉투인데 이것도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걔네 이제 루이비통 측에서 자물쇠 모양을 갖다 형상화한 건데, 여기도 보면은 요 자물쇠 모양에 이제 볼록하게 튀어나온 나사를 표현하는 거지.
음, 음, 음,
요 나사 부분이 이 평면보다 더 튀어나와 있어.
음,
근데 요걸 갖다 씨엔씨가 아닌 그냥 박으로는 표현이 그냥 밋밋하게만 되는 거지.
음,
근데 이것은 조각을 떠서 마찬가지 높낮이를 줘서 레이어를 줘서 입체적으로 표현을 한 거지.
음, 음. 그러니까 박하고 형압을 동시에 이렇게.
그렇지.
음, 음,
박형압을 동시에 하는 건데, 박형압을 동시에 하더라도 박이 그냥 박형압을 찍었을 때는 그냥 위로 튀어나온다고 한다면, 이 씨엔씨로 박형압을 찍었을 때는 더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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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한마디로 투디에다가 쓰리디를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돼.
음, 음. 이 확실히 요걸 보면서 루이비통이 럭셔리 브랜드니까 이 럭셔리 브랜드가 얼마나 이게 좀 디테일에 신경을 쓰나 이런 것도 좀 느낄 수가 있었고, 특히 이제 나는 뭐 옆에서 많이 봤으니까 이런 어떤 카드 하나에도 굉장히 디테일을 많이 넣더라고. 뭐 합치로도 많이 진행을 하고, 어, 고, 그렇게 된 아주 요거 괜찮은 보기 드문 그런 카드 같더라고.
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